새내기 공직자, 관계의 필요성을 느끼다. 고시원에서의 칠흑 같던 어둠 속에서 공무원 합격의 꿈을 꾸던 2년을 넘어 드디어 2021년 1월 1일자로 모 지자체 행정공무원으로 발령을 받았다. 가족과 지인들의 축하 속에서 모든 것을 지침과 법령대로 처리하리라 마음먹으며 임용장과 공무원증을 품속에 안고 공직자로서 첫 발을 디뎠었다. 첫 발령지는 모 읍 행정복지센터 산업팀. 숨가쁘게 선배 공직자분들에게 인사를 꾸벅하고 자리에 앉으니 처음 보는 행정정보 시스템 로그인 화면과 깜빡거리는 공직자 전용 메신저가 내 눈앞에 펼쳐졌다. 내가 신규자인 것은 민원인들에게 어떠한 재고의 여지도 없는 듯 그들은 자신의 도장이 찍힌 신청 서류와 모 지역 유지의 친인척이라며 우악스럽게 다가왔다. 내가 전공한 법학에선 이럴 수 없는데, 내 눈앞에 꽂아져 있는 지침에선 이런 사례는 없는데. 합격의 기쁨은 발령 전 3달이 전부였고 타지의 자취방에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우는 나날이 지속되었다. 동기들은 술자리며 티타임을 갖자며 메신저를 보내왔지만 나는 마음의 여유가 없었다. 지침은 민원인들에게 몇 장의 종이일 뿐일까? 왜 그들은 불법을 자행하면서까지 시쳇말로 공무원이 다칠 게 뻔한 일도 그저 해달라며 협박 섞인 말들을 해올까? 선배들의 타이름도 귀에 들리지 않았고 부모님의 걱정 어린 조언도 그저 귓가에만 맴돌 뿐이었다. 그렇게 6개월을 보내고 사수였던 모 주사님의 협박 어린 저녁 식사가 내 달력에 쓰여졌다. 도축장에 끌려가는 소마냥 터덜터덜 약속된 자리에 나가니 군청 소속 까마득한 선배님들도 배석해 계셨다. 속으로는 사수님 하나로도 벅찬데 저렇게 고위공무원까지 모시고 오다니 내겐 이런 방구도 없이 굳은 얼굴로 자리에 앉았다. 막내로서 물을 따라드리고 휴지를 깔고 수저와 젓가락을 배치할 때도 그들은 빙긋이 웃으며 나를 보고 계셨다. 예약한 음식들이 테이블에 나오고 그제서야 선배님들은 운을 떼셨다. 고생이 많지? 늘 듣던 말인데 왜 눈물이 나왔을까? 많은 사람들이 모인 식당에서 나는 눈물을 쏟고 말았다. 할 말은 많지만 시간이 부족한 듯 울먹이며 그동안의 고통을 토로했고 이 자리를 만든 사수님은 휴지를 뽑아 무심히 건넬 뿐이었다. 내가 무슨 말을 했는지 지금은 생각이 나질 않는다. 인과관계 무시한 주절주절 속풀이였겠지 싶다. 내 말이 다 끝나고 선배님들은 산업팀의 업무에 맞는 조언과 더불어 군청의 산업 담당 공무원들을 소개해 주었다.
모르는 게 당연하고 모르면 물어보는 게 신규자의 권리라면서 당신들은 이미 아래 수십 명의 부하 직원을 둔 장의 입장이라 물어보는 것도 여롭다면서 말이다. 그날의 식사 이후 나는 얼굴에 철판을 깔고 처음 보는 선배 공무원들께도 이런 걸 물어봐도 될까 싶을 정도로 질문을 해댔다. 내가 야근을 하며 몇 시간을 생각했어야 하는 업무가 연륜이 쌓이고 이미 그 분야를 거쳐온 분들께는 매우 쉬운 일이었다. 그렇게 일의 체계가 잡히고 내 얼굴엔 학생 때와 같이 웃음이 생겼다. 이래서 사회를 관계의 공간이라고 하는구나. 내가 너무 나만 생각하고 혼자 해결하려 했구나. 그런 생각들이 자리 잡히고 시간이 지나 후배 공무원이 들어와도 나는 질문을 절대 어려워하지 말고 일단 찾아가고 물어보라고 조언을 한다. 시간이 돌고 돌아 어느새 공무원 4년차를 헤쳐나가는 나는 군의 문화와 예술 그리고 관광을 주무하는 부서의 서무로 자리하고 있다. 문화와 예술 그리고 관광 분야는 민원인들과의 대면 만남이 잦고 온갖 행사로 지역을 넘어 전국구의 다양한 전문가들을 만나야 하는 자리이다. 특히 그 자리의 서무로서 어떤 한 분야에 국한하지 않고 어쩌면 모든 분야를 알아야 하는 나로서는 이제 사람들과의 관계가 낯설지도 여롭지도 않다. 청년은 언제나 설익은 사람들이다. 학생 때부터 책으로 세상을 배우고 특히 공무원이 아니더라도 어떤 직장이든 그 직장에 들어가기 위한 시험을 준비하고 그에 맞는 전문서를 읽고 합격을 해서 직장이라는 처절한 삶의 현장에 들어서게 된다. 그렇기에 책에 쓰인 글월대로 무언가가 되지 않음을 알고 초기엔 나처럼 대부분의 청년들이 세상의 고배를 마시게 된다. 나 또한 그랬다. 이직이 자유롭고 젊음이라는 무기로 어렵게 합격한 직장도 그만둘 생각을 수도 없이 많이 했다. 그런데 한 가지 생각이 들었다. 직장은 관계의 사회, 사람 사이에 있어 인간이라는 대전제 아래 구성된 공간 중 첫 공간마저 내가 도망친다면 다른 공간에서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 말이다. 게임으로 치면 튜토리얼을 무시하고 바로 유저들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는 건데 내 경험상 튜토리얼을 무시한 채 게임을 하면 늘 욕을 먹고 제대로 해내지 못했다. 그래, 이곳이 내 튜토리얼이고 나는 이걸 무사히 해내야 다음 단계로 넘어갈 수 있는 것이다. 라며 나를 위로하고 3년을 오롯이 버텨냈다. 그리고 내 공직 경력에는 조금 이르다 싶은 군청 문화관광실의 서무가 되었다. 특히 공무원이나 공기업처럼 정해진 책을 읽어내고 암기해서 합격하는 직업은 일선에 나가 공무원으로서 보내는 나날들이 괴롭다. 법과 지침에 맞지 않는 일들이 매일, 그것도 수십 번씩 다가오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젠 후배들에게 그리고 선배들에게도 말을 하곤 한다. 결국 사람이 하는 일이고 사람 사이의 일이니 관계를 잘 맺고 정석에 맞게끔 이끌어 나가면 공직자도 기피 직업이 될 가능성이 희미해진다고. 나를 비롯한 청년들이여, 고도로 디지털화된 시대에 익숙해진 우리는 어쩌면 사람 사이에 살을 맞대고 숨소리를 공유하는 직장인으로서의 나날이 휴대폰과 컴퓨터에서 0과 1로 구성된 사이버망과 타자로 대했던 나날들과 충돌함에 인생이라는 배가 여기저기 기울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우리는 배움이 빠른 젊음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있지 않은가. 세상엔 좋은 사람도 나쁜 사람도 두루두루 있지만 내 경험상 좋은 사람이 더 많고 배울 사람이 그보다 더 많다. 두려워 말자. 아득히 멀어 보였던 선배님도 우리와 같은 격변하는 청년의 시대를 보내고 온 사람이다. 그렇기에 묻어내 보이는 것일 뿐. 그들은 티를 내며 고통을 토로하는 우리를 속으로 부러워하며 감내해가는 그런 사람들이다. 관계를 두려워 말자. 관계를 통해 깨지고 부서지더라도 우리가 늘 그래왔던 것처럼 꿋꿋이 일어서자. 그리고 다음 청년 세대에게 본을 보이는 그런 세대가 되자. 나를 비롯한 모든 청년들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해당 글을 마친다.